약국에서 파는 이런 500원, 1000원짜리 이렇게 약봉지 사왔는데 이런 주사기를 가지고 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써볼까요? 이제 막 개봉한 그냥 주사기예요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으면 좀 지저분하긴 한데요. 이렇게 에스프레소 완성입니다. 조금 입자 거친데요. 이건 제가 커피를 좀 곱게 갈지 않고 또 이제 필터를 충분하게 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시간을 들여서 커피를 입자를 좀 더 곱게 갈고, 그리고 필터를 조금 더 두껍게 놓고 시간을 천천히 해서 만들었다면 아마 이거보다는 좀 더 고른 상태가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좋네요. <laughs> 네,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네.